딜 다해, 딜 다해. 무조건 깰 수 있어 이번 판에.
딜 딜 딜.
야, 모든 모든 딜 다 써. 그냥 다 써. 아무거나 다 써.
그렇지!
아우 씨발. 오 타요.
형님 해냈습니다! 저 이제 뭐 해금되는 건가요, 형님?
이제는 저거 두 개 다 깰만 하지.
이제 거의 오천만입니다.
와 씨, 오천만이야? 아 이제는 타요야 하드윌 잡아야겠는데?
네.
자 이번에 보상은 이거야. 이거 내가 그냥 선물로 주는 거야.
이거를 직접 할 수 있는 건가요, 형님?
인트를 너가 직접 뛰어보는 도파민까지 있는 거지.
어머, 어머. 아, 와, 이 페이지가 진짜 어렵다. 근데 힘든 건 인정. 어. 아이고! 아이고. <laughs> 이 남자 내 가슴을 뛰게 한다. 아, 잠깐만. 오리진 세 번은 써야겠는데? 삼 패 사극 해야 잡는다고?
이거, 이거 메린 입장에서 좀 힘들다. 다른 걸로 바꿔줄게.
그쵸? 그쵸? 어려운 거 맞죠, 형님?
카오스 더스크로 가자.
카오스 뉴보스군요. 갑니다. 씨발, 왜 웃는 거지? 뭐가 잘못됐나 본데? 나 오리진 백 번 돌려야 잡는데? 아니, 오리진 백 번 박아야 된다고? 아니, 그냥 피데지를 넘어섰잖아. 아니, 시간을 더 줘야지. 그 육백 분을 줘야지. 아, 잠깐만. 아, 이, 이 눈가리가 약점이구나. 아, 나 사람들 웃길래 브금 나와서 웃는 건 줄 알았는데, 씨발, 내가 뭘 잘못한 거였네? 어, 네! 네, 형님! 강제개함 보여주세요. 아, 저거를 서버에 몇 명 못해? 아니, 의사셔? <laughs>
보여줄게. 강제개안! 뿌리지. 나도 피 이거밖에 안 까져.
이거 밖에 나 일 퍼센트가
이제 많이 까지지. 강제로 눈을 뜨게 한다.
뭐야?
그래서 강제개안. <laughs>
앞으로 내 꿈은 팡이 형이야. 님들. 나 맨 처음에 팡이 형이 장난친 줄 알았던 게 아까 아, 사극딜 돌려야 되는 거에서 바꿔줬잖아. 근데 얘는 백극딜인 거야. <laughs> 아니, 백 오리진을 박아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나 이 형이 나 여기로 보냈다고 <laughs> 열 시간 동안 피하면서 그 해야 돼. 아니, 금방이가 아니라 아니 노래방처럼 추가해야 된다니까? 불 좀 켜줄래? 아! 음, 무적?
격의 본체 눈이라 이 패 가면 몸집 십 배 커지고 캐릭터기 십 배 작아짐 잘 안 보여서 엄청 어려워요.
누드김밥이에요? 눈만 남는다고? 와, 눈매. 자, 이 키오스크 굉장히 어렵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눈, 눈깔이 뜰 때까지 기다려. 자, 이거 피하면서, 자, 엎드려.
다시 할게요. 공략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. 자, 키오스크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, 위에 있는 똥이 똥이 아니에요. 그냥 돌덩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 친구 매우 강력합니다. 자, 위로 점프, 점프 해피. 자, 괜찮아요. 자, 이거 맞으면 스턴입니다. 자, 스턴은 풀 수 있어요. 근데 손이 느려서 풀지 않을게요. 스턴 마크 의지 안 돼요? 말을 하지. 위에 파란 공만 조심하면 되네. 보니까 저게 존나 위험하네. 빨간 공 맞아. 맞지마. <laughs> 씨발 미스 뜬다. 자, 빨간 거도 맞으면 안 돼. 그니까 맞으면 안 돼. 보니까. 아, 나 무적 썼는데. 아, 근데 깰 수 있을 것 같죠, 여러분들? 죽이라 개새끼야. 못 죽이지? 풀어버렸죠? 이 녀석의 패턴 다 파악했다. 병.
하메이플 다섯 시간차 매고수로서 타요형 손은 되는데 키네가 약하네 키네시치.
방금 약간 D급 같았다, 인정? 아, 근데 이 녀석은 좀 쉽다. 그 상대적으로. 그니까 왈 하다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걔보다 나. 삼, 이, 일.
뭐야, 타요와 이제 잘함.
지금 아들 일에 살짝 나간 것 같은데? 나이스. 공부했단께로. No death! 물론 말라리아 빠졌지만 어때요? 키오스크 졸라 쉽죠? 형님 보셨나요? 저 진짜 개 잘했어요 형님 진짜로. 저 이제 이거 해금 되는 겁니까? 형님 저 도파민을 하도 통제했더니 지금 진라면 술 한번 먹어도 저 매워요 형님. 빠리흰 검으로 좋은 거야. 그러면 흰색 먼저 해야 되겠죠? 오케이. 여기서 뭐 떠야 돼 여러분들? 나 int 떴어. int 백 이상 all stat 오 퍼 이상.
야, 근데 이거 추가 옵션은 좀 가지무침 같다, 여러분들.
이거는 얘가 일단은 여태 그 미션 중에 제일 항이호 버린 중에 제일 비싼 거거든?
네.
근데 너의 도파민도 챙겨주고자 너가 남는 돈으로 잠재까지 할 수 있는, 자, 다음 미션 하드 듀ን켈 솔프.
네, 네. 이거 뭐죠, 형님? 하드 둔케 솔프라면 이거 낄 수 있는 건가요?
그치 그치. 이거 여기다가 너가 잠재까지 하는 거야. 시청자분들한테 알려주면, 알려달라 하면 돼.
아이고, 형님 진짜 너무 감사. 아, 근데 이거 은혜를 받기만 해가지고 어떻게 갚아야 될지, 형님.
괜찮아 괜찮아.
아, 제가 근데 꼭 뭐 해, 해드릴게요. 이거는 받고만 안 되지. 하드 둔케. 어. 그리고 내가 느낀 건데, 그 늘기 전에는 아, 그 딜 찍는 말이 없네 이 생각했거든?
길막하는 십 코인 은 실력인데 튠켈은 잘못 끼면 있어서 불쾌해.
내가 나도 느는 게 보이니까 좀 재미도 있고 첼섭에 특히 많이 도움될 것 같아. 뭘 하든 그 무빙이나 이런 게 느니까.
타요 all stat 일 퍼가 int 십이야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포함해서 띄우면 돼.
네.
오케이.
아, 이건 아니지. all stat 일 퍼가 십. 잠깐만 여러분들, 말이 뜬 거 아니야. int 팔십오에 all stat 오 퍼 백삼십오잖아. 낍니다. 이제 육천만 돌파. 못 쓴다, 못 쓴다, 못 쓴다. <laughs> 안 왔다. 여러분들 둔켈 제일 장 피해라. 그니까 맞으면 안 돼요. 맞으면 아프거든요. 제이 장 똥꼬를 노려라. 어. 아, 이거 삼 장이야. 제이 장 때려라. 제사 장 가만히 있지 마라. 제오 장 닌자를 조심하라. 이러면 깹니다. 그러니까 더스크는 백극이었어 맨 처음 try 할 때. 잠시만요.
아, 이 새끼 일단 일 대일로 절대 안 싸우고 어, 멋진 척하는데 자꾸 똘마니 불러서 어, 야비하게 싸워.
그리고 쫄타구 중에 나루토 저거 아주 씹새끼입니다. 아니 저런 식으로 나도 팡이 형 데리고 왔지. 아주 나쁜 새끼입니다 저거. 문어라 너도 메이플하기 지금 시작한 무료. 문어라 에반 떡상이 떡상했대. 에반이 직업 삼 등이래. 문어라 육십삼 클럽이라고요? 야 그거 아깝다 문어라. 야 문어라 나 주라 이거 아케인 세이드. 그 사기 한번 당했다고 생각하고. 어 진짜 준다고? 나 기다릴게 문어라. 역시 우리 월이 월월월월. 문어라 기다릴게. 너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린다. 팡이형 버림 버리냐고? 아 이건 팡이형도 인정할 거야. 문어리템 되게 비싼 거라고요? 아니야. <laughs> 아 근데 문어라 메이플 지금 좀 진입하기 별로야. 어, 이거 놔주는 게 맞아. 근데 이백만 원을 이지랄해. 저 다 받으면 천만 원 나오고. 아 저 그 정도예요? 이걸 준다고? 아니야 문어라 그 무장강도 만났는데 생명 보존했다고 생각하면 이거 나쁘지 않긴 해. 나 요새 그런 마인드로 게임하고 있긴 하거든? 돈 쓸 때마다. 아 그래? 아 그럼 이거 내가 써, 쓰긴 해야겠다. 아니 그러면은 문어라 내가 나중에 잠깐만 여기 골라봐. 문어라 갖고 싶은 거. 사기 한번 당했다고 생각하고.
방셀이라도 줄까? 문어라? 아니 내 개인정보 줄까? 아, 아, 저 뭐라도 해줘야겠는데? 방셀 달라고 알았어? 어. 잠깐만. 세르니움? 잠시만. 저, 아, 박사님들아. 아, 잠시만. <laughs> 야, 세르니움 어떻게 가? 여러분들. 문어라, 문어라. 신발이 존나 비싸다고? 근데 이걸 주겠다고? 문어라, 나 신발이 없네? 나 맨발이어가지고 지금. 견장이 뭐예요, 여러분들? 이름이 뭐야? 그럼 이거는 무한 교환이니까 <laughs> 이거 혹시 빌려줄 수 있어, 문어라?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돌려줄 수 있대. 또 나중에 그 복귀하면은 제발 야구 존나 재밌어라. 또 나중에 <laughs> 복귀하면은 내가 줄게. 하나 화이팅이야 아주 그냥. 어? 복귀할 걸 다 팔 거라고? 왜? 나한테 통으로 팔래? 그러면? 이딴 거리라고? 아 그러면 그냥 주든가. 사기 한번 당했다고 생각하고. 그러니까 무장강도 만났는데 생명 <laughs> 무시했다고 생각해. 아니 아니야 문어라 잠깐만 기다려봐. 아 잠깐만. 그 나 신발. 아 그거 가, 가위 사야 돼. 자, 그거는 I를 누르고 여기 잠금을 풀면 돼. 이걸로 이렇게 해제할 수 있단다.
십 코인.
어때? 좀 매장 같았어? 아이고 문어라. 아껴 신을게. 와, 야 잠깐만. 타요 저 신발 하나가 네가 낀 템 전체보다 비싸. 알겠어. 어, 고마워 문어라. 잊지 않을게. 문어라 너 무한 교환템이라고 메이지 숄더랑 마이스터링 있는데. <laughs> 아 이거 나 나중에 다시 줄 수 있어. 아 준다고? 아이고 문어라. 제가 또 문어리랑 되게 친해요 여러분들. 그러니까 가족 같은 사이라고 <laughs> 생각하면 돼. 그러니까 덤프트럭 앞, 너 눈앞에 섰다고 생각해 그냥. 그러면은 목숨 얻었으니까 이득이야. 문어 생일 때 갖고 싶은 거 얘기해. 진짜 말만 해 진짜. <laughs> 어제 었다고. <laughs> 내년 딱 기다려. 키평이라고 하지 마시고 저만 욕하세요. 사천만 키네시스 유저들 묶어서 욕하지 마시고 저만 손가락질 하십시오. 아 잠깐만. 알겠어 잠깐만. 어, 생일 선물이야. 아이고 문어라. 아이고 아이고 아껴 쓸게 진짜. 어, 아이고 문어리가 이렇게 훈지를 여러분들. 어? 문어 내년 생일 기대해 진짜. 아니면 이거 가져갈래? 보석 보석 몇 개 줄까? 많아. 아 근데 문어 진짜 고맙다. 잘해볼게. 알겠어 문어라. 혹시 가위 좀 돌려줄 수 있어? 너무 많이 준 것 같아. <laughs> 장난이고 친해가지고 여러분들. 아 근데 진짜 문어라 고맙다. 어. 근데 문어라 이거 복귀해서 나중에 팔 거면 나한테 팔면 안 돼? 통으로? 팡이 형한테 잘 말할게. 그냥 문어라 이거 좋다 그럴게. 정가에 팔래 문어라 지금이라도? 그 앞에 거를 사기 한번 당했다고 생각하고.
아, 형님! 아, 형님 무슨 일이시죠? 아, 형님. 아니, 아니, 깨지 않았고, 형님, 저 아까 이거 주웠어요. 아, 오시면 말씀드리려고 했는데, 이거. 제가 아이템을 주워가지고, 메이플템 정리한다 그래가지고, 제가, 저희가 되게 가족 같은 사이거든요.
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한 번에 할까 지금 이야기하고 있게 끼진 않았어요, 형님.
되게 열심히 하고 있다가, 아, 네, 준케 잡고 껴야죠, 당연히, 형님. 어, 되게 좋은 템 받아가지고. 네? 아, 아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왜 여기 있대? <laughs> 잠깐 껴본다는 게. 근데 이거 통으로 판다 그래가지고 한 어느, 어느 정도면 될까요? 근데 신발이랑 숄더랑 <laughs> 마이스터링은 빼 <laughs> 저거는 문어리가 사기당한 거라 저거 빼고. <laughs> 아, 아니 문어라 기다려봐. 아니 아니 저거까지 다 쳐주세요. 다 쳐주세요. 팡이 형 아이템 버닝 이거 다 끝나고 이거 다 끼면은 여러분들 나도 이제 다른 그 중간급 스트리머들이랑 뭔가 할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? 이 키네시스로? 아 그래? 근데 이거는 약속 지키자 여러분. 팡이 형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카드 Y까지는 그대로 합시다. 아니야, 그 해금은 끝까지 하고 내가 지금 잡고 있는 그 덩킨 있잖아. 걔를 잡음, 걔랑 하드월 잡으면은 끝이래. 그 다음에 그 검은 마법사라고 하더라고요. 네, 거기까지 지금 이벤트템으로 하고.
어트맷 님 십 코인.
<laughs> 형님 진짜 보고 있어요 문어리.
그런데 문월씨 그렇게 생각해. 중고차도 원래 감가가 좀 있어.
천에 전부 천이백. 뭐 잠시 디코 좀 와볼래 문어라?
사장님,
어어 문어라. 어.
<laughs> 얼마에 하실 거예요?
천이백오십.
다 가져가는데요?
어.
진짜예요?
어, 다 가져가는 거 천이백오십. 이게 마지노선이래.
사장님이 이 가격에 원하시는 거죠?
응.
그럼 그렇게 하시죠. 뭐, 네,
아, 문어라 고마워. 문어라 고마워. 이거 천이백오십 전부?
그래요. 예, 이렇게
고마워 문어라. 나 필요하면 언제든. 아, 저기 검정 마법사 거기 나중에 같이 잡으러 가.
방셀 야무지게 올려주세요.
박사 지금 바로 올릴게.
꼭 행복하십시오. 이루레이.
고맙다 문어라.
꼭 이루레이.
나 이걸로 강해져 볼게 문어라. 고맙다 문어라. 나중에 이거 꼭 껴볼게. 내가 아직 해금이 안 돼가지고 낄 수 없는데.
뭐야? 아, 씨, 아, 진짜 안 되네.
와,
행복하세요.
알겠어 문어라 고마워. 아, 근데 문어라 되게 싸게 준 거죠 여러분들. 진짜? 팝니다. 와, 이거 다 끼면 얼마나 세질까 여러분들. 이게 또 실전 압축일 거 아니야 여러분들. 이 전투력들이. 아니 에디가 존나 이뻐. 말이 안 돼. 아니 이거 끼면 스트리머 누구급이야 여러분들. 이거 다 끼면? 어, 수야급이에요? 되게 센 거 아니야 그러면? 수야보다 세다고? 수야 돈 많이 썼다 그랬는데? 문어리가 진짜 싸게 준 거구나. 그럼 뭐해 키네인데. 그 말씀 서운하게 하시네. 한 번만 껴볼까 여러분들? 투력만 보게?
환산 점수랑? 그래, 그거 나중에 뽕맛으로 봐야지 님들. 인정? 이거 동기부여 가자 님들. 그럼 우리 기분 좋게 덩컨 잡으러 가볼까요? 근데 저 이거 산 이상 이제 진짜 키네에 물렸네요 여러분들. 닉네임 옵션 열리면 닉네임 살 거냐고? 나 타요를 좀 사고 싶긴 해. 한 이백까지 쓸 생각이 있어. 오백일 거라고? 저 디크펀터 타요가 좋아요 님들. 누나 그 박스에 올려, <laughs> 올려놨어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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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사인데? <laughs> 어, 어, 타요님, 죄송해요.
아니야 아니야 뭘 죄송해.
죄송해요. 아씨, 아, 진짜. 아니, 제가 죄송해요, 진짜. 아, 진짜 이거 아니잖아.
아니야 아니야.